우리는 성 안나교회를 나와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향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한 여기서 칠 분 정도 걸어 가야 된다고 합니다.
총 열네 지점이 있는데요. 십사, 십사 초소가 있는데요. 어, 십 지점부터 십사 지점까지는 초소는 예수님 무덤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지점부터 구 지점까지 가시는 건데요. 무덤교회 가기 전까지요. 나를 십에서 가지는 못하고요. 그냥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파랑 찬문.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던 선고교회라고 합니다.
어, 잠깐 들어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선고교회라고 합니다. 인데요. 어, 기원후 일 세기 일 세기 예루살렘 모습이고요. 여기 감람산, 여기 기드론 골짜기, 여기 힌놈 골짜기가 양쪽을 감싸고 있고요. 어, 이 부분이 원래 예루살렘, 가나안 시대 때 다윗 때 예루살렘이고 솔로몬 시대 북쪽으로 확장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까지 확장되고요. 이게 성전 자리고요. 저희가 있는 장소가 바로 요 안토니오 요새 자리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방금 봤던 베데스다 연못인데 방향을 좀 잘못해놨어요. 돌려놔야 되는데. 어, 제가 이곳에서부터 가실 골고다 언덕은 어디냐면 어, 위쪽에 보시면 십자가 세 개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여기가 골고다 자리. 위쪽에. 여기. 그 뒤에 조그만 부분 보이시죠? 이게 예수님 무덤. 예수님 무덤. 어, 여기 보시면 성 안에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요 맨 끝에 요 벽, 요거는 예수님 당시 때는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 이후에 에이디 오십 년, 육십 년대 있었던 성벽으로 에이디 칠십 년에 무너진 거예요. 예수님 당시 때는 이렇게만 있었던 거죠. 바로 성 바깥쪽에 있는 거예요.
어, 오늘날에도 예수님 요 무덤길가 성 안에 있지만 원래는 성 바깥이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이것 안토니오에서부터 해서 어, 두 지점 통해서 예수님 무덤길까지 저희가 채찍질, 어, 예수님께서 아까 선고교에서 사형을 받으시고 나서 병사한테 끌려오셔서 이곳에서 이제 고난을 당하시는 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 예수님 가시면류관, 고난을 상징하는 가시면류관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정면에 어, 예수님의 고난의 장면을 묘사하고 있고요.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예수님 대신에 매임을 당한 바나바가 기뻐하는 장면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다시 베네들을 손 씻으면서 그다음에 이 무관의 피해를 발목 잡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성성 받으면 이곳에 오셔서 여러 용사들한테 채찍에 맞으시고 그 용사들이 예수님 조롱하면서 가시면류관을 씌워서 왕을 이렇게 놀리고 또 옷을 벗겨서 붉은색 옷, 왕을 상징하는 홍포를 입혀서 조롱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는데요. 어, 채찍